명절이 다가오면 저는 일주일부터 시장 가서 장 보고 손목이 결리는 줄도 모르고 음식부터 만들어요. 아들이랑 며느리가 온다니까요. 늦게 오든 잠깐 있다 가든 그래도 자식인데 어미 마음이 그렇잖습니까? 그런데 명절마다 늘 똑같아요. 아들은 항상 늦습니다. 차 막힌다. 급한 일이 생겼다. 이런 말은 늘 준비돼 있더라고요. 밥상 다 차려놓고 전 부엌에서 몇 번이나 시계를 봅니다.
아직도 안 오네. 음식 다 식으면 어쩌지?
그러다 문 열리는 소리 나면 괜히 마음이 먼저 풀립니다.
왔냐?
그 말 한마디 하려고 그렇게 기다렸나 봅니다. 근데 밥은요, 두세 숟갈입니다.
엄마, 저희 이제 올라가 봐야 해요.
그런데 가기 전에 꼭 하는 게 있습니다.
엄마, 김치 없어요? 우리 집에 다 떨어졌는데 이 갈비찜도 좀 싸도 돼요?
통 몇 개 싸갑니다. 차례요? 제사요? 같이 치운 적 없습니다. 설거지는 늘 제 몫이었고 남은 음식 정리하면서도 속으로 말했죠.
그래, 필요하니까 가져가는 거겠지.
그렇게 몇 년을 보냈습니다. 명절이 오면 기쁘기보단 괜히 더 피곤해지더라고요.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붓고, 근데 제일 아픈 건 따로 있었어요. 마음이었습니다. 그러다 어느 명절 아침이었습니다. 상 차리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.
내가 왜 이러고 있지? 아무도 고마워하지도 않는데 나만 이러고 있네.
그래서 그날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음식도 안 만들었어요. 전화가 왔죠.
엄마, 몇 시에 갈까요?
오지마, 엄마 오늘 약속 있어.
네? 무슨 약속이요?
친구들이랑 여행 가. 명절에 집에만 있으라는 법 있나?
그날 저는 친구들이랑 온천에 갔습니다. 손목 안 아프고 냉장고 뒤지는 소리 안 듣는 명절 처음이었어요. 명절 끝나고 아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
엄마, 명절에 못 가서 우리 김치가 없어. 그리고 밑반찬도 아무것도 없네. 보내주면 안 될까?
아들의 말에 참다가 말했습니다.
너희는 명절에 와서 음식 한 번이라도 만들어봤니? 아니면 설거지 한 번이라도 같이 해봤니? 늦게 와서 반찬 싸가기만 할 거면 이제 명절 때 내려오지 마.
전화기 저편이 조용해졌어요. 며칠 뒤 전화가 왔어요.
그동안 엄마가 해주신 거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뭘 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늦게라도 알았으니 됐습니다. 자식은 사랑하지만요. 엄마도 사람입니다. 필요할 때만 찾는 냉장고가 아니에요. 오늘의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내일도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